안녕하십니까. 소금 전문가 박주영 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건강을 위해서 새로운 운동을 좀 제안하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활습관병을 불리는 병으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나이가 들면 거의 다 걸린다고 할 수가 있겠죠. 당뇨, 고혈압, 암, 심장질환, 심혈관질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생활습관병으로 이렇게 불려지고 있는데, 이런 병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활 습관에서 오는 병이기 때문에 생활습관병이라고 이렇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 병의 발생 원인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라는 거죠. 다들 건강하게 살고 싶지만은 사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이제 문제가 생기고 그렇습니다. 요즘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골다공증, 그래서 칼슘을 먹고 심혈관 질환이 많이 늘어나서 사람들이 또 미네랄을 먹고 이렇게 하죠. 어떤 분은 아연을 챙겨 먹는 사람도 있고 요오드를 챙겨 먹는 사람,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많은 질병의 원인을 모르는데 그 원인들 중에 하나가 미네랄 부족으로 이렇게 얘기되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죠. 요오드라는 거를 이제 사람들이 조금씩 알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요오드라는 걸 조금 알고 있는데, 요오드라는 거 자체가 세계보건기구에서 하루에 얼마를 먹어야 되냐라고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은 소변량을 가지고 측정한 소변 1리터에 100마이크로그램이 이하로 나올 경우에는 이 사람은 요오드 부족에 처해 있다. 그러니까 요오드를 먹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그램이라는 거는 100만 분의 1g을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소변 1리터라는 많은 양 속에서 100마이크로그램이라는 양이 이상이 있어야지만이 된다라는 거죠. 지금 그 양이 매일 소변으로 나간다는 얘기죠. 그 이상의 것을 먹어줘야지만 요오드 부족에 시달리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근데 요오드라는 게 사람들이 생소한데 이게 왜 사람들이 주목을 하게 되었을까요? 우리나라는 요오드로 인한 질환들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은 많은 나라에서는 심각한 질환에 처해 있어요. 한 20억 명의 사람들이 요오드 부족과 관련이 있다라고 해요. 쉽게 말하면 해안을 갖고 있지 않은 나라, 특히나 해조류를 먹지 않는 국가에서는 이 요오드 부족 현상이 심각합니다. 이 문제가 불거지게 된 게 이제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내륙 국가죠. 러시아의 남쪽에 있는.
그러다 보니 해조류를 먹을 일도 없고 토양의 요오드도 부족하다 보니까 전 국민의 거의 한 40, 50%가 이 요오드로 인한 질환에 걸립니다. 요오드가 부족하면은 갑상선종, 지금 암 같은 거죠. 이게 생기기도 하고 크레틴병이라는 것도 생기고 왜소증, 사람이 안 크는 거죠. 그리고 지능이 한 10%에서 15% 정도 저하된다라고 해요. 발육부진 이런 질환이 생기고 심하면은 사망에 이르기도 하는 게 요오드라는 겁니다. 근데 그 요오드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변 1리터에 100 마이크로그램 이하가 나왔을 때 이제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했죠. 얼마만 조그만 양이라도 먹으면은 이게 안 걸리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걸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능이 10에서 15% 낮아지고 왜소증에 걸리고 암에 걸리고 이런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결했나 그러면은 전 국민이 모두가 먹는, 매일매일 먹는 게 뭐냐? 바로 소금이죠. 소금은 누구나 먹으니까 소금에다가 요오드를 미량씩 첨가를 해서 판매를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소금을 매일 먹으니까 요오드 부족에는 현상이 해결될 거다 라고 해서 그 얘기 오랫동안 논의가 있었는데 2003년에 이제 카자흐스탄에서 법이 제정돼서 전 국민이 먹는 소금에다가 요오드를 첨가하는 것을 법제화됐습니다. 이걸 필두로 해서 여러 나라들이 다 이제 소금에다가 요오드를 첨가해서 먹기 시작하면서 이 요오드 부족으로 인한 질환들이 사라졌습니다. 페루, 중국의 내륙 지방, 소련의 아프리카에서 여러 나라도 있죠. 유럽에 있는 많은 국가들도 다 소금에다가 요오드를 첨가를 해서 이렇게 먹습니다. 그래서 그 질병이 해소가 됐어요. 그런데 2000년도 후반에 들어오면서 문제가 생긴 나라가 엉뚱한 곳에서 생겼어요. 뉴질랜드하고 호주에서도 이 요오드 부족으로 인한 질환들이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원인을 찾아보니까 이 뉴질랜드, 호주에 있는 땅의 토양 자체에 요오드가 없다라는 거예요. 해조류도 안 먹고. 그래서 거기에 난 곡식 속에서 요오드 부족을 해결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어떻게 했냐. 이 나라는 빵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전 국민이 먹는 빵에다가 요오드가 첨가된 소금을 넣어서 먹어라. 이게 법제화 됐어요. 그러니까 빵은 그 나라들은 빵을 매일 먹잖아요. 그러면 요오드 부족 현상이 해결이 된 거죠. 그래서 요오드 부족으로 인한 질환들이 이렇게 사라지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이 철분 부족으로 인한 빈혈에 시달리는 사람들도 있고, 칼슘 부족으로 인해서 골다공증이나 여러 가지 질환에 시달리고, 마그네슘 부족으로 인해 여러 가지 질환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외로 우리가 겪고 있는 수많은 질병들의 원인들 중에는 되게 많은 부분이 미네랄 관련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지구상의 미네랄의 숫자가 한 90가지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요오드 아까 양을 보셨죠? 아주 미량이 부족하면 질환이 걸리는 거예요. 작은 미량의 미네랄들이 부족하게 되면 무슨 질병이 생기는지 우리가 아직까지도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먹어주는 게 대단히 중요해요. 물론 대표적인 칼슘이나 마그네슘이나 칼륨이나 나트륨이라는 걸 먹어줘야 되겠지만, 그래서 그러면은 소금, 우리 전 국민이 먹는 소금에다가 이런 미네랄들이 제대로 들어있는 소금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게 되면은 많은 질환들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거죠. 골다공증으로 인한 일들도 없어지고, 마그네슘 충분히 들어있으면 심장질환 부분도 또 상당 부분의 해소가 될 것이고, 그죠? 철이 들어가게 되면 철 빈혈에 대한 문제도 해결될 것이고, 요오드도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면은 요오드 부족이라는 질환도 없어지게 되겠죠. 그 외에 우리가 겪고 있는 수많은 질병들이 다 거의 대부분이 미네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네랄이 제대로 들어있는 소금을 만들어서 공급하는 일이 바로 전 국민의 건강을 찾아가는 일입니다. 근데 사실 지금까지는 우리가 먹었던 소금, 천일염이 됐든 제재염이 됐든 정제염이 됐든 그거는 바닷물 속에 있는 미네랄들을 살리지를 못했어요. 바닷물 속에는 신의 축복인지 모르겠지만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미네랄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 미네랄을 통해서 생명체가 움직이고 작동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미네랄을 골고루 먹어주면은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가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지금까지 소금을 만드는 방법들인 바닷물 속에서 염화 나트륨만 뽑아내고 나머지 미네랄을 버리는 방식으로 소금을 만들었어요. 왜냐하면은 그런 미네랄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 소금의 제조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어요. 설비의 문제를 만들기도 하고 맛이 써지기도 하고 습기를 빨아당겨서 보관성의 문제가 어려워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제조 비용도 많이 들고 보관도 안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되다 보니까 에이 다 빼버리자라고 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거는 95%, 99% 이런 소금들이 대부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만든 이 소금은 해양심층수를 그대로 증발을 시킨 거예요. 이거는 해양심층수를 수분만 딱 빼버린 거죠. 이게 저희 엠큐눈소금을 만들기 위한 1차적인 만들어진 소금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이제 가공을 해서 입자도 만들고 여러분 사용하기 편리하게 만든 게 저희들의 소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미네랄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소금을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매일 이렇게 먹고 있는데, 이게 3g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하루에 한 병, 두 병 이렇게 먹으면은 그 미네랄 부족으로 인한 질환들에서는 저희들이 해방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하루에 필요한 양들이 있죠. 칼슘 양, 마그네슘 양, 나트륨 양, 뭐 황이라든가 아연 여러 가지 양이 있는데 그거의 상당 부분을 이 소금을 섭취를 통해서 해결을 할 수가 있고 미량 미네랄들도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전 국민이 소금은 다 먹으니까 전 국민이 먹는 소금에다가 그런 미네랄들이 골고루 들어있는 제품을 만들어내면은 전 국민의 건강을 획기적으로 증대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기존의 소금 제조 방법들은 그걸 하지 못했다는 거죠. 첫째, 이제 바닷물의 오염 문제가 있습니다. 오염된 바닷물을 가지고 그냥 그대로 다 증발시켜 버리게 되면은 오염된 물질들이 들어갈 수가 있고, 지금도 바다에서 만드는 소금들은 다 미세 플라스틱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없은 새로운 바닷물, 해양 심층수라는 깨끗한 바닷물을 또 필터링해서 거르고 그 다음에 빼버리는 게 아니라 간수 뺀다고 해서 마그네슘 빼버리고 칼륨 빼버리고 뭐 앞에 공정에서 칼슘 빼버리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바닷물 속에 있는 모든 미네랄 그대로 살린 소금. 그래야지만 우리가 그 소금을 통해서 매일매일 우리가 필요한 미네랄들을 섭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나트륨도 먹어야 되죠. 하지만 다른 미네랄도 먹어야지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미네랄을 한꺼번에 챙겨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런 미네랄 제품도 없습니다. 뭐 칼슘제 뭐 있겠지만 비타민도 뭐 복합 비타민 이런 게 있지만 복합 미네랄이라는 제품은 없어요. 그 방법은 소금에다가 제대로 들어있는 미네랄이 들어있는 소금을 만들어내는 길밖에 없습니다. 저희 엠큐 눈소금은 아까했지만은 바닷물 속에서 수분만을 제거했기 때문에 바닷물 속에 있는 모든 미네랄 100% 그대로 살아있는 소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필요한 기본적인 미네랄들은 충분하게 섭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욕심 같아서는 전 국민이 이 저희들 소금을 먹고 건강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지만은 저희들의 제품의 생산량 자체도 한정이 돼 있고 가격도 좀 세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직 먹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이제 판매가 늘어나고 공장 설비도 증설이 되게 되면은 가격도 좀 저렴해지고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여러분들이 건강을 생각한다 그러면 매일매일 미네랄을 골고루 섭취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삶을 누리기를 원한다면은 미네랄 섭취해야 되고, 전 국민들이 소금을 통해서 미네랄 섭취해서 건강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